Hi, 안녕하세요. 파파스 캠핑입니다. 캠핑장이 굉장히 지금 고요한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한 시예요. 여기가 한 시에 퇴실 시간인데 퇴실하고 두 시까지 중간에 텀이 한 시간 있죠. 이때는 캠핑장이 텅텅 비어 있는데 제 주변에 연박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저만 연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옆에 테이블 하나 뒀잖아요. 이 테이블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선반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rack이죠. 스테인레스 rack인데 요거 여러분들 쓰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아마 본 사람도 많을 거고, 음, 아주 어떻게 보면 흔한 캠핑용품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를 제가 캠핑문화에서 협찬을 또 받았죠. 음, 뭐 그냥 제가 요새는 캠핑문에 이제 저 협찬을 해주시는 담당자분께 그 캠핑문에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 중에서 제가 한번 써보고 싶거나 아니면 소개를 해야겠다, 뭐 요런 제품들이 있으면 제가 요청을 드리면 또 이렇게 보내주셔 가지고 제가 소개를 할 기회가 있는데, 사실 이런 스텐 rack 요런 제품들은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다가 방출을 한 적이 한번 있습니다. 그때는 캠핑문 제품은 아니었고 그냥 이름 없는, 예, 좀 저렴한 이제 검은색으로 돼 있는 제품을 한번 샀었는데, 그때도 이걸로만 풀 세팅을 제가 한번 했었거든요. 예, 블랙으로 그 캠핑 거의 초기는 아니고요. 어느 정도 제가 좀 한 일 년 정도 지난 때였나, 하여튼, 음, 캠핑을 이제 막 시작해서 거의 일 년 이제 한참 재미를 막 붙이고 있을 그 시절에 요런 테이블을 네 개를 산 적이 있어요. 음, 이름 없는 브랜드에, 예, 네 개를 사가지고 걔를 이렇게 쌓아서 쓰기도 하고 밑에 메쉬망을 달기도 하고 다양하게 뭐 형태를 갖춰서 썼죠. 그리고 얘를 이, 이 단으로 쌓아가지고 사이에다가 판을 또 더 넣고 뭐 이렇게 하여튼 풀 옵션을 해서 한번 쓴 적이 있었다가, 또 이게 사람이 변덕이 죽을 듯 하잖아요. 그건 한번 싹 방출을 하고 한동안 얘를 안 썼습니다. 음, 요거는 여름철에 세팅할 때 좀 좋아요. 음, 일단은 메쉬로 돼 있으니까 좀 시원한, 이게 메쉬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이 살로 돼 있잖아요. 판이 좀 시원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다용도로 잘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노지에 나가면 뭐 바닥에 뭘 놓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예, 그때 받침대, 이 스탠드의 역할로도 잘 사용을 했고, 이게 이 단, 삼 단 쌓아 가지고 rack처럼 사용을 하기도 했어요. 여러 목적으로 이미 저는 한번 경험을 해봤던, 겪었던 제품인데, 그때 제가 이 제품을 샀을 때는 그 유니프레임이라는 데서, 얘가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유니프레임이 이런 이제 스텐으로 만들어진 rack의 이런 테이블의 원조라고 알고 있는데, 그 이후로도 캠핑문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에서 막 만들었거든요.
근데 실버 색상이 이 스텐 고유의 색상이잖아요. 요 제품은 제가 한 번도 안 써봤고, 그리고 저 요즘 제가 스테인레스 제품을 많이 캠핑에 들고 다니다 보니까 좀 깔맞춤 같은 느낌도 있고 해서 한 번 더 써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협찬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또 담당자가 예, 잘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자, 요번 캠핑에서는 얘를 어떻게 사용을 했느냐 하면요. 어, 지금은 텐트를 다 철수를 했지만 그 텐트 안에서 좌식으로 세팅을 할 때 테이블로 나란히 두 개를 놔서 테이블로 사용했습니다. 얘는 상판까지 있거든요. 이 상판이 약간 가죽 같은 질감의 표면 처리가 되어 있는, 올록볼록한 엠보싱이 되어 있는, 예, 그런 이 상판이 있어요. 그것까지 이렇게 세트를 하면 위에 뭔가를 올렸을 때 밑으로 빠지는 부분들을 다 막을 수 있죠. 올리는 게 뭐 대나무로 되어 있는 상판도 있고요. 뭐 가죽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깔맞춤 한다고 다 스텐 제품으로 이렇게 했는데, 어떤 소재를 위에 올려도 음, 디자인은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 상판 조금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 상판인데 표면이 완전히 그 스텐의 그 고유한 질감보다는 이게 뭔가를 꾹 찍어 가지고 약간 나무 껍데기 같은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가죽 같은 느낌도 좀 있어요. 소, 돼지 가죽? 그런 느낌도 좀 있거든요. 뒷면은 그냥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상판이 뭐 취향에 따라서 좋다는 사람 나쁘다는 사람 뭐 다 있을 수 있겠지만, 저도 사실은 이런 패턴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써보니까 얘가 장점이 하나 확실히 있는 게, 헤어라인이 들어가 있는 스테인레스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아무런 표면 처리가 안 돼 있는 제품들은 이제 물기가 묻어서 그 물티슈로 닦거나 하면 그 얼룩이 좀 남아요. 손 자국도 남고. 근데 얘는 그런 것들이 거의 없어요. 그냥 물티슈로 싹 닦아버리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뭐 티가 하나도 안 납니다. 지금 이것도 좀 쓰다가 위에 음식이 튀어가지고 닦아버렸단 말이에요, 물티슈로. 근데 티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새 것 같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요 표면 질감이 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요런 부분이 하나 존재하는데, 얘가 평소 때 안 쓸 때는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면 돼요. 근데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면 얘를 이렇게 꺾어 가지고 반대로 이렇게 제끼면 이런 식으로 돼요. 옆 부분에 요런 시에라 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걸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방향은 한 방향만 되어 있어요. 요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테이블 자체에 뭔가를 걸어 놓으면 이게 더 커지잖아요, 그죠, 테이블이. 근데 얘들 상판에다가 그 기능을 넣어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나무 상판이나 이런 데는 이 기능은 없고요. 예, 스텐 상판에만 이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지금 제가 여기 걸어 놓은 게 시에라 컵을 요렇게 세 개를 걸어 놨고요.
그리고 밑에 칸 두 칸으로 쓰고 있죠. 그래서 스텐 상판을 놓았을 때는 이렇게 적층 구조로 만들 수는 없어요. 여기 틈새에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 다리가 안 맞더라고요. 예, 끼워 보니까. 그래서 위에는 스텐판을 올리고 밑에는 예, 스텐판을 빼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탁 앉았을 때 요 높이 있죠. 이 높이가 음, 요까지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쯤 되나? 그래서 좀 높은 편이라 가지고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을 때 옆에 이렇게 뭘 두기가 되게 편한 위치예요. 이렇게 뭔가를 내려놓지 않아도 되는, 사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요 정도까지 내려오거든요. 근데 얘는 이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렇게 물 디스펜서 같은 걸 쓰고 있으니까 뭐 물 따라 먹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물 먹고 뭐 맥주도 놔두고 커피도 놔두고, 그래서 내 바로 옆에 두고 쓰기에 굉장히 높이가 좋더라고요. 이 단으로 해놓으니까. 그리고 밑에 칸에는 이렇게 지금 당장은 쓰지 않지만 뭔가 서랍처럼 선반처럼 뭐 보조 배터리도 두고 커피 가방도 밑에 놔두고 요 소토 케이스 같은 것도 뭐 밑에다가 놔두고 손이 자주 가는 것들을 밑에다가 이렇게 다 놔둘 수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세팅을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캠핑을 하다 보면 뭔가를 이제 필요한 물품들을 놔두기 위해서 테이블들이 필요하잖아요. 혹은 가방이 필요한데 저도 여러 가지를 막 경험을 해 봤지만 결국은 제일 편한 게 적층식 구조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삼 단 shelf, 이 단 shelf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보조 테이블부터 시작해서 shelf까지 다 써봤는데 shelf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테이블로도 쓸 수 있고 쌓으면 shelf로도 쓸 수 있는 이런 형태들이 어떻게 보면 쓸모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저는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죠? 원래 쓰던 거였는데. 그래서 요 세트를 이제 차에 항상 넣어 다니면서 뭐 노지를 가거나 바닥 상태가 좀 안 좋을 때 있죠. 그때는 뭘 올려놓는 용도로도 쓰고, 아니면 이렇게 이 단 shelf로도 쓰고, 뭐 하나 더 올리면 또 삼 단까지는 쓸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해서 쓰기에 좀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예, 메쉬망 같은 것도 지금 설치를 안 해놨는데 메쉬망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메쉬망을 걸어 가지고 안에 설거지 했던 것들을 넣어 놓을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메쉬망이 있으니까 뭐 흙먼지 같은 것들이 조금 덜 들어가겠죠. 그런 옵션들도 있고요. 뭐 밑에 또 이렇게 살 구조로 돼 있으니까 그냥 설거지 했던 것들을 그냥 바로 위에다가 엎어 놓으면 물이 밑으로 다 빠지겠죠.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에 햇볕이 굉장히 좋을 때 있잖아요. 뜨거울 때. 그때 얘를 이제 타프 밖에 놔둬놓고 설거지 해왔던 것들이 있죠. 그걸 여기다가 다 올려놓으면 일광 건조하기가 진짜 좋습니다. 어. 그래서 위생적으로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러니까 설거지 건조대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무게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를 상판과 그리고 스텐렉 해서 총 두 개 두 개 이렇게 세트를 들고 다닐 때 꽤나 묵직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솔캠을 하실 때 요거 이 단으로 하나 쌓아 놓으면 요거 하나, 그 다음에 필요한 물건들 밑에 다 넣고 옆에 아이스박스 하나 딱 놓고 하면 이렇게 소토 같은 작은 버너 하나 올려놓고 이 위에서 충분히 뭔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얘를 두 개로 나란히 놓으면 좀 더 낮은 의자를 이용해서 좌식 세팅할 때 넓은 테이블로 쓰기도 좋고요. 그리고 옆으로 길쭉하게 놓을 수도 있지만 세로로 두 개를 놔주면 좀 더 넓은 공간이 나오겠죠. 그렇게 사용하기에도 좀 좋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너무 뭐 흔하기도 하고 많이 쓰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더 이상 설명이 뭐 그렇게 필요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캠핑문 제품은 좀 특징이, 제가 이거 사기 전에 좀 이름 없는 브랜드의 제품을 사봤는데 그 이 다리를 탁 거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얼마 못 써서 녹이 슬더라고요. 녹이 슬어 가지고 똑 떨어져 버렸어요, 한쪽이. 그래서 한쪽만 걸어 쓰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얘는 풀 스테인레스 제품이다 보니까 녹슬 가능성이 훨씬 더 적게, 적을 거고요. 그리고 용접이 되어 있는 부분이 좀 더 탄탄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리를 결합시킬 때 뭐 여러 번 반복한다 하더라도 그 걸이 부분이 뭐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다. 예. 좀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캠핑문 제품은 가성비 제품이긴 하지만 이런 스텐으로 만드는 제품들 워낙 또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뭐 협찬을 받아서 추천드리는 것도 당연히 있기는 한데, 캠핑문 제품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품 품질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중국 제품인데 어느 정도 네임밸류도 있고, 그리고 제품력도 있고, 그리고 브랜드도 탄탄하게 잘 갖추고 있는, 예, 그런 캠핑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만약에 안 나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또 고가의 캠핑 용품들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으니까 저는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게 좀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요거를 이렇게도 사용을 할 건데, 제가 또 다른 목적이 하나 더 있어요. 얘가 어, 은근히 내하중이 좀 있는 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다가 화목난로를 올리거나 화로대를 올리거나, 예, 바로 바닥에다가 이제 화로대를 놔두게 되면 이 눈높이가 좀 낮아 가지고 불멍창이 안 보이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단으로 쌓아 가지고 위에다가 화로대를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나무가 아니니까 뭐 불에 탈 리도 없고 좀 금속재니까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뭐 엄청 흔들거리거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화로대를 놔뒀다, 화목난로를 올려놨다 그러면 당연히 불이 있으니까 좀 더 주의를 하고 사용하겠죠. 그래서 다음번에는 여기다가 아니면 한 칸 밑에다가 이제 화로대를 놓고 좀 불멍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좀 이 place 같은 역할도 얘가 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저는 일 박 이 일 캠핑을 하면서 지금 아주 만족스럽게 좌식 세팅할 때도 사용했고, 그 다음에 입식 세팅을 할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좀 더 욕심을 부려가지고 여기다가 더 단을 쌓아서 쓰는 거는 저는 솔캠 위주로 다니니까 그렇게 뭐 크게 의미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딱 요 정도가 쓰기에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은 이제 제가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정리를 좀 할 시간이 됐거든요. 그래서 얘를 해체를 하면서 좀 주의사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상판. 상판은 그냥 뒤집어서 요 테두리 부분 있죠. 이 테두리가 마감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요, 날카롭지 않습니다. 이게 판이 얇으니까 날카로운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손을 비벼보고 만져보면요, 날카로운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마감 처리를 엄청 잘 해놨습니다. 자, 스탠 가볍습니다. 가볍고 여기 끝에 살 부분 있죠. 이 살 부분이 조금 날카로워요. 손이 베일 정도는 아닌데 긁힐 수 있을 정도거든요. 여기 만지실 땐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방식의 이 스탠 rack들이 다리를 결합하는 부분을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약간 요령이 좀 필요해요. 자, 일단은 조립된 상태에서 풀 때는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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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치시고, 자, 얘를 지렛대의 원리로 살짝 들어서 놓으시면 안전하게 접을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조금 더 이제 익숙해지시면 뭐 별 생각 없이 할 수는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좀 자세를 앉아 가지고 발 위에다가, 발등 위에다 얘를 살포시 놓고 이 지렛대 원리로 살짝 뒤집어서 놓으시면 안전하게 조립을 풀 수도 있고 조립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가방에 넣을 때는요, 부피를 작게 줄여야 되니까 얘를 그대로 이 상판에 올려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가방에다가 이 면이 서로 맞닿게 해서 집어넣으면 가방 하나에 두 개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풀렸을 때는 따로 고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손으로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고 다리에 살짝 무릎 세워서 올리고 이렇게 지렛대 원리로 살짝 제껴주시면 아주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두 개. 자, 그래서 서로 포개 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전용 가방이 또 있으니까요. 이 스탠렉 전용 가방에 넣으시면 총 두 세트가 들어가거든요. 상판, 어떤 상판을 쓰든 상관없이 상판이랑 rack이랑 이게 일 개조잖아요. 이렇게 해서 두 개조가 들어갈 수 있어요. 두께도 그렇게 두껍지 않고요. 근데 무게가 좀 많이 나갑니다. 이렇게 들고 있으면 좀 제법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는 뭐 오토 캠핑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니까, 예, 그거 생각하고 쓰셔야지 뭐 백패킹 갈 때 이런 거 들고 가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캠핑문에서 어, 만든, 개발을 직접 한 건 아니겠죠. 예, 원조는 따로 있고 캠핑문에서 이제 출시를 하고 판매를 하고 있는 이제 유니프레임 제품하고, 예, 유사한, 예, 비슷한 제품이죠. 스테인레스 rack 리뷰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까지, 설치하는 방법까지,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 자, 요 가방은 제가 지금 차에 있어서요. 가방에 넣는 것까지는 바로 보여드리지 못하고, 예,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이렇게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캠핑 고수뿐만 아니라 캠린이들이 궁금한 제품들 정말 제가 하나하나 하나씩 스쳐 지나가지 않고 하나씩 똑똑 떼가지고 리뷰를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찾아보시고 또 인스타그램에서 찾아보고 블로그에서 찾아보시니까 보기 편하라고 제가 하나하나씩 이제 나눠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영상들, 캠핑에 도움이 될 만한 제품 소개, 홍보 앞으로 자주 보고 싶다면 파파스캠핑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안녕. 정리를 하자.